예쁘다. 갓난아기처럼 자네. 왜 이렇게 사랑스럽고 귀엽고 예쁘지? 눈썹도 가지런히 예쁘고 속눈썹은 왜 이렇게 길어? 코도 동글동글 오똑하고 입술은 빨간 젤리 같아. 부종부종. 안 예쁜 구석이 없네. 이렇게 자는 얼굴만 봐도 너무 좋다. 난 너가 왜 그렇게 좋은 걸까? 냄새도 너무 좋다. 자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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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떠봐. 이제 일어나야지. 응? 음, 나는 한 시간 전쯤 일어났지. 자기 얼굴 보고 있었지. <laughs> 자기 너무 예뻐서. 음. 여기도 냄새 맡고, 여기도 만지고, 여기도 뽀뽀하고 그랬는데. <laughs> 왜 내가 여기 냄새 맡으면 안 돼? 내 거잖아. 음, 우리 자기 눈 뜨면은 제일 먼저 할 일이 뭐라고 했지? 얼른 말 말고 음, 나한테 뽀뽀.
음, 좋아. 엄청 좋아. <laughs> 이렇게 같이 자고 같이 일어나고 요새 나 진짜 행복해. 오늘도 사랑해. 우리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자. <laughs> 일어날까? 응. 근데 자기 오늘 출근할 때 뭐 입고 가려고 했어? 음, 내가 자기 셔츠 스팀 다리미질 해놨거든? 셔츠 입을래? 자기 셔츠 입은 거 보면은 진짜 엄청 잘 어울리고 섹시하더라고. <laughs> 자기 셔츠 입은 거 보면 엄청 잘 어울리고 섹시하거든. 야, 입어줄 거야? 응. 자기야. <laughs> 졸려? <laughs> 아, 왜